좋은 집을 만나면 이 집에서 사는 모습을 상상하게 됩니다. 계단을 오르내리며 뛰어다니는 아이들의 모습, 좋아하는 사람들을 모아 함께할 시간들, 이곳은 제가 꿈꾸는 집의 모습을 많이 닮았습니다. 안녕하세요. 하우스로그 김민기PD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곳은 평택 지제역 인근에 위치한 약 20세대로 기획된 단독주택입니다. 먼저 10세대가 1차로 오픈했는데요. 좋은 위치와 좋은 디자인, 좋은 구조와 좋은 시공 방식 등 완성도가 높은 결과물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위치를 살펴보면 삼성전자를 주축으로 한 많은 산업단지들이 있는 젊은 도시 평택에 위치했는데요. 지제역을 중심으로 한쪽은 고덕신도시, 한쪽은 브레인시티가 있고 초등학교, 중학교는 도보거리에 있습니다. SIT 지제역은 차량으로 5, 6분이면 이용이 가능해서 빠르게 서울로 진입할 수 있고 신도시답게 이마트, 스타필드, 종합병원도 잘 갖춰져 도심형 단독주택의 장점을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의 집은 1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건폐율 60%, 용적률 180%로 다가구 건축이 가능한 좋은 토지에 위치했습니다. 도시가스, 상수도 인입, 오폐수 직관 같은 기반시설도 훌륭하고 한옥과 같은 중목구조로 친환경적이면서 내화성이 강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분양가격은 대부분의 세대가 11억대인데요. 토지가격을 고려하면 괜찮은 금액이라고 판단됩니다. 이제 세대 영상을 보실 차례입니다. 이곳은 방문하시는 한 분 한 분을 집중하기 위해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방문 예약이 필요하면 편하게 연락주세요. 건물의 외관은 화이트색의 세라믹 사이딩, 지붕재는 리얼 징크로 마감됐습니다. 오늘의 집은 중정 스타일의 디귿자 구조입니다.
주차는 필로티 주차를 선택했습니다. 벽면을 기준으로 좌우로 주차하면 천장이 막혀 어느 정도 차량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점점 전기차 보급률이 높아짐에 따라 전기차 충전시설이 미리 설치됐습니다. 옆라인에도 작은 구멍을 내어 충전이 어렵지 않습니다. 주차장 벽면과 천장은 데크재로 많이 사용되는 원목 방킬라이를 사용했습니다. 중앙에는 화단이 있는 중정이 있습니다. 키 큰 자작나무 한 그루를 심어드리는데요. 거실에서도 방에서도 언제나 만날 수 있습니다. 현관은 눈과 비를 피해 들어갈 수 있습니다. 면적은 조금 아담한데요. 신발장 4칸이 상하부가 분리되어 목적에 맞게 구분하기 좋고 거울과 외부창이 있습니다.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 눈과 마음이 편해지는 이상한 기분이 듭니다. 처음 봤지만 익숙한 느낌의 따뜻함과 편안함. 한국인이라면 누구나 좋아할 오리엔탈 모던 스타일이 잘 표현됐습니다. 거실을 소개하기 전 먼저 정원으로 나가겠습니다. 건폐율이 높은 도심형 주택답게 정원의 면적이 크지는 않습니다. 1.2m 높이를 넘길 수 없는 택지지구 담장의 규정 때문에 울타리는 측백나무 담을 만들 예정이고 철평석 데크와 잔디로 마무리됩니다. 참고로 샘플하우스는 자쿠지가 시공됐는데요. 유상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이곳의 1층 면적은 22평으로 거실의 면적은 30평대 아파트와 비슷합니다. 소파와 TV의 거리도 적당하고 폭이 넓어 편안한 의자를 놓으면 책을 보는 서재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바닥재와 가구는 원목을 사용했고 벽체는 벽지를 선택했는데요. 모몰딩 시공으로 워낙 깔끔하게 마감돼서 도장보다 더 매끈하게 느껴집니다.
다이닝 공간은 조금 여유있게 설계됐습니다. 단순한 식사를 위한 공간보다는 아이들과 숙제를 하거나 책을 보는 공간으로 또는 차를 나누는 소통의 공간으로 활용됩니다. 참고로 대부분의 원목 가구는 유상 옵션으로 제공되는데요. 가구 또한 이 집의 중요한 인테리어로 풀옵션 분양을 추천드립니다. 주방은 11자 구조를 선택했습니다. 이 집과 잘 어울리는 무광의 세라믹 상판에 여닫이 문보다는 서랍의 비중을 높여 수납이 더 편리합니다. 주방 옆으로 팬트리가 있습니다. 공간 활용을 위해 폴딩 도어로 시공했고 가벼운 선반보다는 짜임새 있는 수납장으로 채워 진열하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1층에 작은 게스트룸이 있습니다. 약 3평 정도의 방으로 작은 방은 아닌데요. 붙박이장을 빼면 사무공간이나 아이들 놀이방으로 활용하기에 충분한 면적입니다. 그리고 모든 방에는 도어 스토퍼가 설치됐습니다. 집안 곳곳 오크 원목 가구가 제작되어 있습니다. 워낙 품질이 좋고 맞춤 가구로 대체품을 찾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계단 및 작은 공간은 깊이가 있어 수납하기에도 좋고 문을 탈거해서 반려동물을 위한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1층 게스트 욕실입니다. 공간 활용을 위해 문은 폴딩 도어를 선택했습니다. 천장은 옹이 없는 최고급 편백나무를 사용했고 세면대와 변기가 작지만 짜임새 있게 만들어졌는데요. 특히 서랍장이 너무 귀엽습니다. 계단재와 핸드레일 전부 원목을 사용했습니다.
2층에서 먼저 만나는 곳은 보조주방입니다. 단독주택을 경험하신 분들의 공통 의견이 바로 보조주방의 필요성인데요. 요리를 위한 주방이 아니더라도 다과를 위한 공간으로도 충분합니다. 특히 2층에 거실이 별도로 있어 함께 사용하시면 편리합니다. 보조주방도 전부 원목으로 제작됩니다. 2층은 총 30평의 면적이 거실을 중심으로 방 3개로 구분됩니다. 이 거실은 소파와 TV의 거실이 아님에도 꼭 필요하다면 계단 쪽으로 소파를 배치하고 창문 위로 스크린을 설치해서 홈시어터로 활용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천장에는 중목구조의 시그니처죠. 노출보가 있습니다. 이 공간은 화장실과 세탁실이 있는 다목적 룸입니다. 슬라이딩 문이 설치돼서 옷을 갈아입기 편리하고 건식 세면대가 설치돼서 붐비는 시간을 더 여유롭게 만들어줍니다. 화장실에는 별도의 세면대가 있고 커다란 욕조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편백나무로 천장을 마감했으며 변기 뒤쪽으로 매립형 수납장이 있습니다. 욕실 반대편은 세탁실입니다. 문은 폴딩 도어를 선택했는데요. 워시타워를 배치하고 수납장이 있어 세탁용품을 수납하기에 좋습니다. 두 번째 방은 소나무가 보이는 방입니다. 방 면적이 커서 침대, 책상, 옷장, 가구 배치는 어렵지 않은데요. 영상 속 맞춤형 가구가 정답처럼 느껴집니다. 이 방이 안방입니다. 안방은 벽면을 기준으로 드레스룸과 침실로 구분됩니다. 벽면을 가득 채운 붙박이장과 서랍장, 거울과 운치 있는 나무창까지 금방이라도 인스타에 올리고 싶어지는 감성이 있습니다.
침실은 두 면의 창을 내어 채광이 좋고 한국적인 느낌으로 낮은 침대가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책상과 화장대 원목의 품질이 너무 좋습니다. 네 번째 방도 면적이 넓습니다. 공간의 밸런스가 좋은 집이라고 생각되는데요. 모든 방이 쓸모있게 나왔고 거실 주방도 각각 두 개씩으로 식구가 많아도 불편하지 않습니다. 이곳은 예약제로 운영됩니다. 예약이 필요하시면 편하게 연락주세요. 하우스로그 채널은 좋은 영상을 통해 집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해주시면 선별된 특별한 집들을 편안한 영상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홍보가 필요하신 현장의 경우도 연락 주시면 효율적인 홍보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